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홍원항에서 팬텀호라는 선사를 타고 백조기 낚시를 나왔습니다. 요새 또 백조기 조황이 엄청 올라왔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홍원항에서 히트. 네. 인트로도 안 했는데 히트. 자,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홍원항에서 팬텀호를 타고 백조기 낚시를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침 첫 포인트 도착하자마자부터 지금 장난 아니에요. 네. 꽤 잘 나오고 있어요. 입질이 그냥 내리면 입질이야 그냥. 오늘 100마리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장원하신 조사님 한 150마리 이렇게 했다고 얘기를 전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말인 거 감안해서 50마리 빠진다 생각하면 100마리 싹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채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로드는 오슬로피싱 안녕문어 메탈팁이고, 이거 신제품인데 경량 문어 로드입니다. 9대2 힘세를 가지고 있고, 릴은 크레만 A7, 제가 전천후로 사용하는 릴이에요. 뭐 거의 선상낚시 대부분 어종은 다 합니다. 쭈꾸미, 갑오징어 뿐만 아니라 요 광어, 참돔, 오늘 백조기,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아무튼 전천후로 사용하고 있는 릴 크레만 A7, 기어비가 6.6이에요. 그리고 합사 윤희조음 합사 1호, 윤니조음 8합사 1호 가져왔고, 채비는 뭐더라? 백경주 씨 건데 보여드릴게. 이게 더 잘 나온대. 요새 백조기는 이게 훨씬 잘 나온대. 루어용 3단 가지채비, 추 대신 메탈지그, 지그 헤드 사용, 가지채비로 마리수, 반짝이로 대상 어필. 응. 이 채비가 요새는 그 뭐지? 백조기 편대채비보다는 요 채비가 더 잘 나온다고 해서 요 채비랑 편대채비 다 챙겨와봤습니다. 네. 경제적이에요. 4개예요. 여기 한 묶음에 4개 들어와. 이거 2개면은 하루 종일 백조기 낚시 싹 가능. 아, 네. 미쳤습니다 오늘 여러분. 어우, 손맛 좋아. 좋아 좋아. 또 히트? 그래, 히트. 내리면 물어 그냥. 역시 채비는?
채비는 BKC.
<laughs>
역시 바늘은 BKC.
그렇습니다. 네.
잘 잡는 분들은 계속 잡으시는데 못 잡는 분들은 옆에서 잡는 걸 쳐다보고 계시는데 이 바늘이 보이면 안 돼요, 지금. 활성도가 엄청 좋으면 바늘이 뭐 조금만 붙어 있어도 잘 무는데 지금은 딱 미끼 끼우시고 한 1cm 정도 남겨놓으시고 자르시는 게 제일 좋아요. 1cm 정도 남겨놓으시고.
여러분, 백조기는 홍원항입니다. 홍원항으로 오세요. 어차피 위에 있는 배들도 다 홍원항으로 내려와요. 홍원항으로 오세요. 잘 나와요, 잘 나와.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나이스.
선생님 가만히 계세요. 제발. 여봐, 부레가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래서 어창에서 백조기 좀 오래 살리고 싶다 하면 부레를 바늘로 찔러서 이렇게 터트려줘야 됩니다.
야, 너무 작다.
찔러서 부레가 줄어들게 이렇게. 작아도 어쩔 수 없어. 네, 잘한다. 잘한다, Yeonsuni. 다른데 막 40마리씩 잡았대. 우린 2명이서 40마리 잡았니? 없는 것 같았는데. 오죠? 아이. 놓쳤죠? 갔죠?
그렇지, 완전 완전.
나이스. 옆으로 갔다. 아, 옆집으로 갔네. 백조기가.
채비 바꾸자마자 물어주네.
그러니까. 역시 백조기 채비는 BKC 백조기 전용 채비.
그 백조기 BK-205라고.
<laughs> 백경 백조기 하면은 나오는 거 있습니다, 여러분. 2단 채비. 그거 쓰시면 되세요. 백조기 낚시 운영은 크게 뭐 어려운 거 없어요. 뽕돌. 나이스! 뽕돌 바닥에 찍고, 네, 살짝 올려가지고 그냥 그대로 유지하면 되고, 방금 입질 있었는데 얘기하다가 또 그냥 유지하면 되고, 만약에 안 나오면 고패질 살짝살짝 해주거나 좀 많이 들어서 뽕돌로 바닥을 쿵쿵 찍는 그런 액션을 취해주면 얘네들이 좀 잘 먹어줘요. 보통 입질이 이렇게 오면은 입질 왔을 때 챔질을 안 하면 백조기가 지렁이를 다 먹어버려요. 그래서 입질이 계속 없다라고 하면은 올려가지고 미끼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지렁이. 미끼는 무조건 청개비 사용합니다. 뭐 개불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다른 생미끼 사용하시는 분도 계신데 뭐 가성비 면으로나 뭐 편의성으로나 여러모로 봤을 때 청갯지렁이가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지렁이 다 쓰고 부족할까봐 샌드 한번 챙겨오긴 했거든.
네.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잘 나와요. 나이스! 오.
오, 얘 큰데?
조개가 아닌가? 장대인가?
오, 싼 거.
오, 나이스! 쌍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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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쌍거리면 묵직해 할만 했겠다. 놀라는 이유가 뭐야?
오, 뭐지? 그냥 올려, 그냥 가면 펌핑하지 말고. 어떻게 사장님 뜰채 준비해요?
역시 초보자의 운이란. 그치?
오,
사이즈 봐라. 오, 좋은 애들 올라오네. <laughs>
짠!
큰 백조기 잡으러 온 게 아닌데 형님.
<laughs> 이거만.
큰 백조기가 나와요.
사장님 큰 백조기 아니래잖아요.
뭐든 나오면 됐지 뭐. 혼났다, 혼났어. 도착. 다시 백조기. 보세요, 여러분. 내리자마자 물어주는 그 백조기의 그 머시기야. 조과를 보여드릴게요.
과연 보여줄 것인가?
아, 나와, 나. 100% 나와.
내 포인트 다른데 갔다 온 사이에 백조기 애들이 달라졌네. 나보다 먼저 잡을 리가 없죠잉! 아, 집중. 집중. 아니다잉. 그렇지! 그렇지! 내가 먼저 잡는다고 했지!
잡았어!
먼저 올려, 먼저 올려, 먼저 올려. 먼저. 으아! 내가 먼저 올렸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이럴 줄 알았어. 아, 역시. 내가 이겼다. 보셨죠, 여러분? 잘 나오는 거. 아유, 1초만 빨리 물었어도. 아유. 히트. <laughs> 히트, 히트. 히트, 나이스, 더블 히트. 계속 나온다. 따따, 더블 히트.
사장님, 잡는 사람이 작으면 조기도 작아요?
재밌는 말씀 하시네.
아니, 물어보는 거야, 그냥. 궁금해서.
지렁이도 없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진짜 지렁이 없는데? 마지막인가?
아직 한 발 남았다.
어이, 히트.
아, 일반적인 적당히.
아, 이렇게 바로.
옆집으로 다 갔어.
이거 지렁이 털리면 끝이네? 지렁이가 없어서.
자, 필살기 가자.
아, 대단하다. 먹을까, 진짜? 안 먹을 것 같은데. 웜을 하는 낚시를 하는 거는 먹는데, 실제로 생미끼 하는 거는 먹을까?
궁금하잖아. 어차피 지렁이 없는데 뭐.
네.
어?
나이스?
어?
둘 다 샌드웜이에요? 오.
아니, 밑에 바늘은 지렁이라서.
아, 과연 뭘 먹었을지.
어?
오?
샌드 먹었다.
우와. 없어도 되겠는데?
우와, 씨, 이렇게 먹어.
꼭 먹어요? 어. 먹어, 먹어. 저도 샌드웜 써볼래. 어머, 뭐 지렁이 없으니까 뭐. 진짜 혹시 몰라서 샌드웜 챙겨온 게 대박이네. 자, 여러분, 지렁이를 다 써서 샌드웜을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물긴 물거든요? 옆에 보니?
아, 샌드웜 잘 먹네.
네, 잘 먹어. 나이스.
공용이가 받고.
거짓말.
입질이 오는 것 같은데? 입질 와. 입질이 옵니다. 샌드웜에. 루어로 지금 백조기 낚시. 신세계구만. 히트. 와, 미쳤다. 샌드웜으로 백조기 물어. 가능한가 봐요?
잡았어?
응. 아, 꼬얀, 저랑, Sandworm에 나왔어. 위에 건 털렸어. 응? Sandworm에 나오네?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laughs> 백조기 낚시 sandworm이라니? 루어라니? 가짜 미끼라니? 히트! 히트 히트 또 히트! Sandworm.
없으면 어쩔 뻔했네.
그니까. Sandworm도 잘 먹다니. 세상에 마상에. 자. 아따, 신기하네, 이거 참. 야, 지렁이는 막 냄새나고 막 이러는데 sandworm 쓰면 오래가고 개꿀인데?
역시 막걸리.
어떻게 이게 나오지? 그냥, 아, 이렇게 잡기 쉬운, 그냥 백조기 정말 잡기 쉬운 거구나. 또 이번엔 또 sandworm에 백조기가 올라와요. 잘 나오는데? 지렁이만큼? 아, 이번에 털렸나? 아, 이번에 지렁이 털렸네. 아이, 지렁이 웜이 털렸죠? 히트. 흔들흔들 해주니까 먹네. 야, 진짜 기가 막힌데 이거? 액션만 잘 주면 먹네. 자. 아, 이번에도 웜 없어졌다. 아이, 이것들이 웜을 다 그냥 아작을 내버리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4시, 4시 반 이게 마무리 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뭐 계속 하시는 분들이 뭐 안 쉬고 열심히 하셔가지고 뭐 어떻게 들어가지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너무 열정적으로 하셔갖고 타는 건 마음대로 타고 내리는 건 마음대로 못 내려요.
자, 오늘 잡은 거 조과 좀 보여드릴까요? 짠, 진짜 쿨러 꽉 찼어요. 근데 무거워 들지도 못해. 이 정도? 여기도 있고, 이것도 있고, 지금 또 손, 저기 뭐야, 비늘 치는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까지 오늘 낚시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는 홍어랑 팬터모, 네, 팬터모 타고 와서. 자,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했어요. 안녕, 바이. 제가 우유 빛깔이긴 하죠. 커피 우유도 우유고 초코 우유도 우유다. 선생님 자리로 돌아가실 시간이세요, 선생님.
그래도 감도 되게 좋다.
감도 좋지, 오슬로건. 그냥 뭐가 슬쩍 저기만 해도 다 느껴져요.
오.
그죠? 이 감도 좋은 로드는 오슬로피싱의 안녕 문어라는 <laughs> 로드입니다.